옷도 반질반질하게 아주 잘 산 것 같아. <laughs> 나한테 잘 어울리지?
오늘 날씨 참 좋네. <laughs> 어, 잠깐. 이거 내 옷 아니요?
에? 이게 어떻게 당신 옷이란 말이오?
아이, 맞네. 어제 저기 시장에서 산 내 옷 맞잖아.
아니, 내 옷장에 있으면 내 옷 아니오?
아이, 내놔! 내 옷!
아, 이거 내 옷이라니까!
아! 아이, 이 사람 참! 야! 와, 참 정말 내 옷 맞다고! 참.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어, 저기인 것 같아.
우리도 가볼까?
같이 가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긴가 봐. 어? 저 사람들 다른 나라 말로 하나님을 전하고 있어.
아버지 하나님.
아, 근데 술에 잔뜩 취한 거 아니야?
그런가?
이 사람들은 취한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임하신 것입니다.
뭐? 성령님이 임했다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놀라운 일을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 다시 사신 예수님을 우리의 그리스도로 삼으셨습니다.
어? 우리를 위해?
그러면 베드로 선생님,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죄 사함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니 서로 사랑합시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도 서로 나누어요.
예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나누는 우리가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나누는 우리가 바로 교회예요.